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샬롬! 청년 여러분 잘 지내고 있습니까? 지난주 우리 청년들을 생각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카톡으로 안부를 물었습니다. 개강을 한 청년들도 있고요. 또 직장 생활을 하며 바쁘게 살고 있는 청년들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제약, 또 많은 어려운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감사한 것은 우리가 모여서 예배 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소식들을 들을 때에 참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한편으로 드는 생각은 빨리 함께 모여 예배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었습니다. 지금의 상황들이 끝나고 서로 얼굴을 보면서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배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지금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해야 할까? 그리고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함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사 장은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올라가시던 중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곳을 지날 때에 있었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물을 좀 달라 하십니다. 유대인이었던 예수님이 사마리아인이었던 자신에게 물을 달라고 하는 것을 그녀는 이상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상히 여긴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여인은 놀랍니다. 그리고 그 물을 나에게 좀 달라라고 예수님께 요청하죠. 왜냐하면 이 여인에게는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남자도 그녀의 남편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지금 사람들의 눈을 피해 매우 더운 정오, 낮 열두 시에 물을 길러 나왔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목마름을 말해주는 상황이죠. 이렇게 간절한 목마름을 가진 이 사마리아의 여인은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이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여인은 예배만이 자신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예배해야 하는지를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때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아멘. 사마리아 여인은 장소를 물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 때에 대하여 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예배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곳, 예배하는 곳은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지금 온라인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한다는 것이 참 어렵죠. 왜냐하면 우리는 교회 예배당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익숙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장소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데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장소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고 하나님 내가 예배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그 주님을 받아들인다면 바로 그곳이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때에 그곳에서 바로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그래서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장소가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아버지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영과 진리가 어떤 의미입니까? 이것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영은 이 여인에게 주님이 약속하셨던 생수, 즉 성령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영으로 예배한다라는 것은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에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알려주시고 그 마음을 하나님과 공감하며 소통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의 슬픔을 함께 슬퍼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드려지는 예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 그 마음을 나도 느끼게 될 때에 진정한 예배를 우리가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리는 요한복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진리로 예배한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의지하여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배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의지하여 그분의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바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청년들이 이렇게 예배하게 되기를, 영과 진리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언제나 어디서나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